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구일 주식봉봉입니다. 수익나는 관심 종목 한 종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을 올리기 전에 어, 요번에 일월 일일 날 밤 아홉 시에 제가 실시간 방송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월, 일월 달부터는 제가 뭐 가능할 때, 어, 한 번씩 주말이나 뭐 보고 어, 실시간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월 일일 날 밤 아홉 시에 어, 참여가 가능하신 분들은, 어, 많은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월 일일 밤 아홉 시에 실시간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에, 참석하실 분들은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관심 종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종목 에이직랜드. 에이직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게 보시면 상장하고 그동안 돌파 못했던 이 박스권의 고가를 요번에 돌파를 했습니다. 장대 양봉과 거래 대금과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하고 이틀 조정 중입니다. 그래서 재료는 뭐 여기 뭐 에이직랜드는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상승하면 상승하고, 그리고 에이엠디 차세대 에이아이 칩 구글 엘엘엠 제미니아 공개 소식에 뭐 상승했고, 그리고 on-device 에이아이 시장 개화에 따른 수혜주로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 관련주들 뜰 때는 뭐 같이 뜨는 거고, 그래서 일단은 이틀 동안 뭐 이쁘게 조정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박스로 다 이제 가격을 매수밴드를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어 매수 신호들, 매수 신호 뜨고 장대 양봉 뜨고 하루 조정하고 매수 신호 뜨고 N자 상승하고, 어, 그리고 요번에 또, 어, 매수 신호에 들어왔습니다. 어, 매수 신호 들어왔는 게 오만 팔천 원에 한번 들어오고 오만 칠천백 원에 한번 들어왔었습니다. 어, 그래서 동종목 같은 경우 조정시 매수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직랜드는 전고점 돌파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매수 가격은, 어, 오천팔백 원 기준, 오천팔백 원 기준 이하 오천칠백 원대에서 오천삼백 원까지, 어, 약 사천 원 폭으로 분할 매수해서 한번, 음, 전고점 돌파 시도를 한번, 예, 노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round figure가 뭐 전고점 오만 삼천, 아, 육만 삼천 원인데 저기 뚫으면 한 육만 오천 원 정도, 뭐 베스트는 끊기는 가격 한 칠만 원까지도, 어, 열려 있다. 어, 바라볼 수도 있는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제가 올리는 종목들 최악의 경우 까지 빠지면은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오에서 칠 퍼센트는 항상 오십 퍼센트는 꼭 이익 실현을 하도록 합니다. 특히 초보자 경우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하단을 매수 하단 밴드까지 잡았을 때 하단 밴드까지 안 내려오면은, 어, 센 겁니다. 제가 원하는 가격까지, 매수 가격까지 안 내려오는 종목은 강한 겁니다. 그래서, 어, 강한 종목들은 강하게 시세가 나올 것이고, 제가 예상했던 금액까지 내려오거나 최악의 하단, 최악의 경우 가격까지 빠진다면 어, 그거는 조금 세게 밀었다가 가는 거라서 어, 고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기본 파동 오에서 칠 퍼센트씩 무조건 반틈을 이익 실현하고 대응하라는 겁니다. 자, 뭐 앞으로 종목들 계속 대응하시면 조금 좋아질 겁니다. 대응력이. 아, 그래서 에이지랜드는 예, 요렇게 예, 매수 가격대에서 어, 여기 신호 들어왔는 요 라인에서 이러면 여기 들어오시면 쌍바닥입니다. 그죠? 아, 그래서 분할 매수 어, 많이 빼면은 한 오만 오천 원대까지도 한번 빨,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일봉상은 누르면 오만 오천칠백 원 요까지거든요. 그래서 어, 많이 누르면 오만 오천 원대까지 누르고, 그죠? 최악의 경우 오만 삼천 원까지 열어놓고요. 고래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말들 잘 마무리 하시고 영상이 유익하다 싶은 분들은 구독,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연휴 잘 마무리 하십시오. 마치겠습니다.